Dispense itself.
왔다 갔다 왔다 갔다. <laughs> 나이스.
씨발. <laughs> 좀 곱게 죽어라. 깜빡마. 아하, 나이스.
암디 안녕하세요.
Oh, excuse me.
응, 아파요, 아파요.
당연히 아프죠. 돌덩어리인데.
<laughs> 딱딱하네.
돌덩어리인데 당연히 아프죠.
묵직해 묵직해.
딱딱합니다. 요, 묵직해, 묵직해.
딱딱해.
눈 뜨고 코 베이는 서울. 머리가 뱅뱅.
Select your hero.
와, 이거 나노자탄 겐지? 이거 못 참지. 아,
와, 근데 상대편 겐지가 튕겨내고
거기 파란
나 <laughs>
우리 겐지 묶이고 우리 하나 잘리고
갑자기 상대 메르시가 디바궁을 쓰면서
<laughs> 갑자기 테러블레이드로 변하면서
그거지.
못 참지.
테러블레이드 나와줘야지.
태영이가 나와야지.
궁 쓰는데
맞지? 적극 느낌 나와줘야지.
갑자기 피치하면서 테러블레이드 변신해가지고 마치 탭을 삼성 만들면 이기는 게임 나와줘야지.
못 참지. 갑자기 우리 겐지 씨바 어?
못 참지.
몰빈 마스크랑 어? 스텝 합쳐가지고 궁극기 못 쓰고?
근데 <laughs> 어림도 없지. 아, 갑자기 둠이 궁을 막아버려가지고 겐지 궁 씹히고.
EMP 사상요원.
겐지 이거 왜 왼쪽으로 와봐, 왼쪽으로 와봐.
EMP 사상요원.
이 겐지 왼쪽으로 와봐.
왜?
와봐.
싫어, 싫어, 싫어. 나 여기가 좋아, 나 여기가 좋아.
아, 거기 오케이.
아, 야, shift 잘못 뺐어.
뭐하는 새끼야.
아,
아니, 새끼야.
못 참지. 야, 저거 라자인데?
야, 라자.
저
다이베 다이베.
한 명도 아닌 것 같은데.
잘못 들었다.
한 명도 아닌 것 같은데.
내가 아는 힐 밴이 다른 힐 밴인가?
보라색이 아닌가 보요?
노란색인가?
딸까나 도대체 어떤 아나가 미친 듯이 저렇게 앞에 나가 있냐?
나?
우와! 지려. 아, 메르시 잡을게요.
딸까나 힐 밴은 뭐냐? 나 힐 주려고?
라인 발목 내릴 줄 알았지.
해주세요, 해주세요.
할 게 없냐?
나이스.
겐지가 다 하네! 겐지가 다 하네!
좋아.
야, 가, 밀어봐 밀어봐 밀어.
겐지!
야, 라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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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사.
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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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벌레 컷, 벌레 컷.
야, 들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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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. 빨리 들어가, 빨리 들어가, 빨리 들어가, 빨리 들어가, 빨리 들어가, 빨리 들어가, 빨리 들어가.
안녕하세요. 벌레 컷, 벌레 컷, 벌레 컷.
벌레 컷.
가볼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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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볼래?
트레비 컷.
맥클리 지었어 맥클리 지었어 맥클리 지었어.
딸까니 궁극기 벌레 컷.
팩트 못 지음.
야, 수면초까지, 수면초까지. 잠깐만, 빨리 공 쳐봐, 빨리 공 쳐봐. 나 못 참아, 못 참아.
아, 맞다. 상대 자리에 있어가지고 이거 잘해야 된다.
야, 나 이거, 야, 나 이거 튕겨내기 참아, 튕겨내기 참아, 튕겨내기.
나 공 있긴 해? 나 공 있어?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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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야, 가자, 가자, 가자.
나 누웠어 누웠어 나 누웠어 나 누웠어 누웠어. 가봐 가봐 가봐.
라인 내가 데려왔어. 라인 내가 데려왔어.
자리에 지었어 자리에 지었어 자리.
뭐야?
이 새끼 뭐야? 뒤에 라인하르트 있거든, 얘들아?
야, 거점 먹자.
<laughs> 저거 나 데려 끝까지 데려가도 거점 먹는 거.
아, 나 한 입만, 한 입만. 아!
말갈 좀.
못 참지. 이지 게임이지. 불타는 거 봐라. 뜨겁네. 뜨겁네. 야, 상대 겐지 나왔어? 라인 빠지고 겐지, 라인 빠지고 겐지.
상대 볼 어디 갔냐? 라인이 빠지고 볼이 나왔어.
야, 뒤에 뭐야, 뒤에 뭐야, 야, 뒤에 뭐야. 야, 뒤에 생쥐 들어왔어, 뒤에 생쥐 들어왔어, 우리 집에.
볼 있어. 어, 볼 있어, 볼 있어.
세스코 불러, 세스코 불러, 세스코 불러.
야, 깨비.
응? 야, 거점에.
야, 거점.
아, 나 힐 줘!
거점 보고 있어.
아나야. 아나가 걱정 보는 게 말이 되냐? 한 명이 보고 있는데?
야, 이거 손 넘었지! 나 죽냐? 와.
달달해.
나이스 우리 맥크리.
역시 챔스, 역시 챔스.
참지 못 참지. 결승 언제 하냐? 결승 졸라, 졸라 늦게 하여간.
7월달에 하지.
와, 7월?
원래 7월이야.
잘못 들었네.
아니, 이제 조별리그 하고 있는데, 미친놈아.
개오바야.
아니, 조별리그 하고 있는데, 너무한 거 아니냐고.
오케이, 볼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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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볼컷. 그냥 바로 결승하면 안 되나?
아! 아! 힐 안 해? 힐 안 해?
이거 개인적으로 빨리 쳐봐.
프리로!
야, 불이 잡아야지. 쌈 싸먹어, 쌈 싸먹어.
야! 이겼다! This is 무시한 무시한.
어? 이걸? 방벽 안 빼?
어디 갔냐?
방벽 안 빼?
우리 인간 없어졌는데?
방벽 안 빼?
우리 한 명 터졌는데?
방벽 안 빼?
우리 한 명 터졌는데?
방벽 나한테 안 써? 방벽 안 줘?
아니, 우리 한 명 터졌는데?
야, 근데 좋았다, 궁.
알아.
이거 그냥 힙에 되면 넣어줄 테니까 한번 가봐.
오케이, 오케이. 딸깐 살아, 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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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딸,
그냥 먼저 들어가, 먼저 들어가, 먼저 들어가.
거점 햄, 거점 자.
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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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보여, 나 보여, 나 보여, 나 보여, 나 보여.
딸기, 딸기, 딸기 사과, 딸기 사과, 딸기 사과.
바로.
아, 나 물렸어.
아!
나 밥한테 물렸어.
아니,
밥한테 물린 게 아니라 브리기타한테 물린 건데.
이걸 살려? 까비.
밥은 내가 처먹고 있었어.
아니, 너 죽고 내가 바로 죽었잖아. 밥 몇 대 맞고.
까비. 죽으면 바로 죽어.
아니, 근데 네가 죽은 다음에 내가 죽었는 거야. 약간 너 봤다니까.
아, 겐지고.
너 브리기타한테 죽었다니까?
아, 알아.
아니, 네가 뭐지? 밥한테 죽었잖아. 그 다음에 태아팅.
나 밥한테 안 죽었어. 나 밥한테 안 죽었어.
네가 밥한테 죽었어.
개불쌍해.
나 아니야. 나 밥한테 안 죽었어.
리플을 봐봐. 준비랑 리 끝나고 리플을 봐.
나 밥 아니야. 나 겐지가 죽였다고 나왔어. 미친놈아. 내가 봤어.
밥한테 죽었어. 리플을 쳐 보라고.
아니, 겐지한테 죽었다고요. 미친놈아. 얼마 걸래? 얼마 걸래? 얼마 걸래?
뭐 얼마나 아니, 끝나고 보라니까?
얼마 걸래?
아, 끝나고.
얼마 걸래? 자신 없지. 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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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솔직히 말해봐. 너 자신 없지. 너 존나 쫄리지.
긁어봐.
없어.
덫이야, 덫이야. 이 새끼. 이 새끼 덫이야.
응. 알가 주는데?
뺄게요.
나 알가.
내가 궁 뺐어. 내가 정크 궁 뺐어.
개오바야.
야, 지하 와봐.
지하봐.
뭘 지하를 와, 다 죽었는데.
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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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들아, 안돼, 안돼.
Freedom! I'ma go, I'ma go, I'ma go and shake the booty ass, shake the booty ass, pretty booty, pretty booty, like a Queen Wasabi. Like I'm Queen Wasabi.
애쉬!
Woo! Woo! Boom.
아, 사려, 사려, 사려. 나 궁 나와, 궁 나와.
Like I'm Queen Wasabi, like I'm Queen Wasabi.
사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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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려.
Like I'm Queen Wasabi.
야, 딸들게요, 딸들게요.
Like I'm Queen Wasabi.
보리 죽이면 안 돼, 보리 죽이면 안 돼, 보리 죽이면 안 돼.
Like I'm Queen Wasabi. Ah, I'm done, I'm done, I'm done.
보리 죽이면 안 돼. 아, 다 끝났는데. 아, 이거 다, 이거 5인검 하고 이거 끝났는데. 아. 귀여워요.
Like I'm Queen Wasabi. 와, 상대 브리기테 스킨 뭐냐?
브리기테야. 그거, 할로윈. 아, 왜 안 보냐고.
몇 개 아니면 의미가 없어.
그건 맞지. 아니, 좀 봐.
싫은데?
네.
Just.